핸드폰으로 예를 드셔가지고 어렵네요.
그치? 어렵죠?
네. 그러니까 사주더라도 어떤 과정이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걸 사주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근데 아이가 무시당한다는 느낌이 들면 안 돼요.
희망찬 세상 함께 꿈꿔 아이들 웃음을 함께 읽어가요. 우리 동네 관쌤.
용돈, 돈을 관리하고 돈을 경험해보고 쓰는 거, 나누는 거, 모으는 그 과정에서 아이하고 끊임없이 주고받을 때 자극을 주고받을 건데 온갖 사연들이 벌어질 건데 그 속에서 어려운 일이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그쵸.
많은데 감정 조절이 안 될 때도 있고 그럼에도 어른이 꼭 안고 가야 할 원칙 중에 하나가 아이하고 말문을 터놔야 된다는 거거든요. 말문을 터.
좀 어렸을 때부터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려서부터 청년이 되고 어른이 돼서 가정을 꾸리고 난 뒤에도 핸드폰을 사달라.
네. 그니까.
부모들이 많이 부닥치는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핸드폰. 그러면은 그거를 어느 정도에서 조절을 할까요? 쉽게 1. 안 돼. 몇 살 붙었어. 그 취지는 다 동의해요.
음, 네네네.
그 마음을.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러면은 뭐 부모가 고민해가지고 딱 결정해주는 방법이죠. 너 뭘 원하냐? 하고 아이 생각을 들어주는 방법. 양 극단을 얘기하는 거야, 저는.
예, 예, 예.
네가 뭘 원하, 최신 폰 뭘 원하고 싶어? 부모님한테 얘기하는 거죠. 뭐 친구 관계에서도 어깨에 힘도 좀 주고요. 사실 실제로 그게 굉장히 영향력이 커요.
그죠.
좀 힘 좀 줄 수 있다, 목에. 이런 거 따라서 사주는 경우 많아요.
핸드폰으로 예를 드셔가지고 어렵네요.
그치? 어렵죠?
예. 그러니까 저 같으면 가급적 늦출 것 같아요. 안 사줄 것 같긴 한데.
안 사줄 것 같은데.
예. 사주더라도 어떤 과정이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응, 응,
예, 그걸 사주더라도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이야기를 나누고 사줄 것인가, 이제 그 비용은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여러 가지 과정들을 좀 충분히 이야기 나눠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비용 문제,
비용 문제부터 과정 이야기, 그리고 왜 사줘야 되는지 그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까지, 예, 충분히 설득이 되는지, 예, 왜 필요한지, 왜 그 기종이어야 되는지, 그걸 어떻게 사용할 건지, 뭐 자세하게 이야기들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핸드폰의 쓰임새, 그리고 아이의 욕망. 왜 그게 필요한지. 음, 음. 야, 근데 꼭 이야기라는 건 쉬운데, 아이 입장에서는 사고 싶은데 우리 부모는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도 내가 원하는 거 끝내 안 사줄 거야.
네. <laughs> 그쵸. 그러면 안 되죠. 또, 아, 어렵네요.
그러면 얘기하고 나서 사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려운데요.
그쵸?
네.
얘기하고 나서 사준다. 근데 사주더라도 얘기하고 사주는 거하고 그냥 사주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핸드폰도 다르죠. 많이 다르죠. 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
음,
왜냐하면 단지 이것만 관련되는 게 또 아니잖아요.
어, 그러네.
네.
핸드폰으로 끝나지 않죠.
네, 네.
핸드폰으로 끝나지 않아.
네, 저는 이제 핸드폰은 좀 당연히 가급적 안 사주고 늦게 사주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긴 한데, 어쨌든 어떤 것이라도 충분히 좀 이야기들을 나눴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왜냐면 아까 우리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그 단순하게 그냥 아이에게 아이가 이게 필요하니까 갖고 싶은 걸 그냥 가져가 아니라 이제 그걸 그 안에 그 다양한 이야기들을 조금 나눠가는 과정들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충분히 좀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
그 충분히 이야기 나눈다, 다양한 시각으로 나눈다는 말은 그 아이는 나 이 핸드폰이 필요해요. 이게 꼭 사야 돼. 나 너무너무 사고 싶어요. 라고 하는 말 속에 담겨 있는 의미를 다양한 시각에서 분석해 보는 거죠.
그렇죠.
아이하고.
그러니까 사실 대부분 우리도 그렇고 소비를 강요당하면서 살고 있잖아요.
어.
우리도 모르게.
강요당하는지 아무도 모르지.
그죠. 질문들을 사실 많이 안 해요. 이게 왜 필요하고 이제 차근차근 질문들을 던져보는 경우가 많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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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갈수록. 생각해보면 알고리즘에 의해서 우리가 되게 이제 생활을 갈수록 더 해가고 있는데 예, 그런 면에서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알고리즘 보이지 않는 흐름,
그런 부분들이.
이야기 나누는 게.
예, 질문을 던져가고 이야기 나누는 부분들.
음, 음,
아이들이 단순하게 지금 물건을 사고 돈을 쓰고 하는 것들을 넘어서서 자기 삶을 꾸려가는 데 있어서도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이 드네요.
음, 음, 음.
방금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렇죠.
네네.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걸 쓰게끔 만드는 어떤 광고라든가 매체, 사회 흐름을 만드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 거대한 그 문화의 힘에 의해서 사회 분위기 그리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 강요당하는 중이야. 그거 안 쓰면 내가 좀 뒤떨어진 사람, 뭔가 좀 시대에 뒤지는 사람, 모자란 사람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쓰면은 멋있어 보이고 아이들은 친구 관계 문제도 얘기할 거고요. 그걸 어디에 쓰냐에 이런 걸 계속 나눠가면서 결국에 사주긴 사주더라도 아니면 또 아이가 자기가 의견을 물려가지고 다른 기종을 하거나 시기를 늦추거나 다른 기종을 쓰던 시기를 늦추던 그 돈을 핸드폰이 아닌 다른 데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부모가 더 보태가지고 예를 든다면 거기다 돈을 더 보태서 기종을 아주 약한 걸로 아주 기본만 하는 걸 쓰고 통신만 하는 걸 쓰고 나머지 돈을 모아서 아이가 그렇게 원하던 뭐 자전거를 사던 또 어떤 아이들은 그런 걸 갖고 이제 클라이밍, 암벽 타기 그거 강의를 듣는 경우도 봤어요.
음, 음, 음.
너무 좋더라고요. 여행을 가기도 하고요.
그렇죠.
여행을 해외여행을 그돈 종잣돈 모으듯이 모아가지고 어, 어, 어,
그러니까 다양한 그런 식의 제안들을 아이들한테 해볼 수도 있죠. 오히려 아이들이 이걸 사줘라고 했을 때 그냥 사주는 수도 있겠지만 방금처럼 뭐 이런 돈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걸 한번 해볼래?
음, 음, 음,
라고 해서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행을 같이 가볼 수도 있고, 예, 아이를 위해서 다른 방식으로 모아서 다른 걸 해볼 수 있도록 제안을 해볼 수도 있고 더 의미 있게.
음, 그렇죠. 음,
물론 아이한테 지금 당장 이게 의미 있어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우리 소비가 지금 당장 나에게 큰 만족감을 줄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소비하고 나면 느껴지는 또 그 허무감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있죠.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근데 아이가 무시당한다는 느낌이 들면 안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그렇죠. 무시당하거나 잔소리로 비춰지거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저는 그거 저 이게 절대 원칙이라고 그러죠. 이것만은 내가 고수해야겠어. 이런 생각 하시지 말고 그건 저쪽 구석에 놔두고 그런 걸 열린 자세.
네. 열린 자세로. 예, 예.
<laughs> 선생님 표현 잘합니다. 열린 자세. 아이의 마음을 귀담아 들어주면 존중받는 느낌을 들어야 된다고 봐요.
예, 그렇죠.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어른이.
근데 이제 안 되죠, 잘. 부모들은 또 <laughs> 특히 부모 자식 간은 잘 안 되죠.
<laughs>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걸음마 시작할 때부터 그 과정을 끊임없이 경험을 하는데 어른이 된 뒤에도 누군가와 계속 자문을 받아야 되고 이런 게 필요하거든.
그렇죠.
열린 자세로.
네네.
중요한 건 열린 자세야. 부모가 열려야 아이도 열린 자세로 드는데 그야말로 다짐을 다짐을 하고 부모가 가지고 있는 원칙을 좀 이렇게 기본은 아주 중요한 거 갖고 있대 계속 귀담아 들어주고 무시하는 느낌 아니고 존중하는 느낌, 그리고 아이의 뜻을 받아들여 주려고 노력한다는 거, 그렇게 하면서 상상력을 발휘해 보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옷을 사던, 핸드폰 예를 들었는데 핸드폰을 사던 자전거를 사던 옷의 문제, 운동화의 문제, 끊임없이 그런 문제가 어려움이 생기는데 그걸 바라보는 아이하고 이야기 나누는 원칙은 존중한다는 느낌이 꼭 들게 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양 끝에만 있지 않다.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다.
네.
단 전제 조건은 양쪽 다 열린 자세일 때 가능성, 상상력을 발휘해서 조금 시간의 여유를 갖고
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예.
열린 자세.
우리의 교육 이야기 해봐요. 새로운 생각 나눠보아요. 교육의 길을 함께 걸어요. 우리 아이들 위해 노력하며 행복한 미래.